저 지금 집에 와서 옷 갈아입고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지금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뭐를 먹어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 냉장고에 뭐가 있나 <laughs> 잠깐 보러 갈까요? 저희 집이 얼마 전에 제사여가지고 아마 나물이 있을 거예요. 도현아 왔어? 도현아 밥 먹었어? 도현아 뭐 먹으려고. 밥 먹었니? 분명히 어디 나물이 있을 텐데 제가 어제 나물을 찾아놨거든요. 나물아 어딨니? 아, 여기 있다. 비빔밥을 먹어야겠어요. 비빔밥을. 고사리를 넣어. 저는 취나물 좋아하기 때문에 취나물 많이 넣을 거예요. 고사리도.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야지. 여기 되게 익숙하죠? 저 요리하는데. 계란 후라이를 해줄 거예요. 저는 두 개가 먹고 싶으니까 두 개를. 이 무지개는 뭐지? 반숙을 할까요? 반숙이 낫겠죠? 이게 지금 알이 커서 앞으로 요리할 때 이런 소리도 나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좀 좋은 것 같아요. 소리 나는 게. 완성했지요? 맛있겠다. 저는 그럼 밥을 먹고.
하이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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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염. 음, 아니 뭐야, 맛있다.
계란 반숙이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형 콜로 나온 것 같아.
다 먹었어요.
한국에 안 오겠다.
저는 이제 다 먹었으니까 싱크대 담가놓고 화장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런던에서 한국학 전공으로 공부를 했, 했다가 한국에 와서 교환학생으로 일 년.
왜? 동생이 불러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했던 화장을 연하게 했더니 화장이 금방 지웠어요. 저는 이제 화장을 지우고 왔는데 <laughs> 다크서클 어떡해. 음. 우선 얘로 한번 닦아줄게요. 진짜 신기하게 닦았는데도 이렇게 먼지가 묻어있어요. 닦았으면 얘가 마몽드 로즈 워터 토너. 제가 아리따움 브이아이피를 가입하고 나서 샘플을 받았는데 이거 샘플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발라보려고요. 이제 얘를 적셔서 얼굴을 닦아줍니다. 음, 향이 너무 좋아. 음, 두들겨서. 이것도 브이아이피 가입하고 샘플로 받은 거예요. 라네즈 엔서션 블렌딩 에멀전 모이스처. 제가 피부가 진짜 건조한데 제가 오늘 아침에 화장을 할 때 이런 이 지금 하고 있는 단계로 했는데 화장이 엄청 잘 먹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대로만 화장을 한다면 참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막 튀네. 얘가 이렇게 잘 안 나와. 이렇게 나와. 너무 징그럽지 않아요? 얘를 얼굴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두드려서 흡수시켜주고 이제 이걸 써줄 거예요. 뭐냐면 망모드 로즈워터 젤크림. 얘를 살짝 발라줍니다. 사실 이게 순서인지 모르겠는데 이건 것 같아요. 그냥 뭐 항상 이렇게 발라왔는데 피부가 뭐 벗겨진 적도 없었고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제 순서대로 바르고 있습니다. 얘도 이걸 흡수를 다 시켜줬고 이제 그 다음에 바를 게 이거예요. 이게 라네즈 워터뱅크 moisture 크림. 이게 아마 지금 누구지? 송혜교가 선전하고 있는 수분크림으로 알고 있습니다. 얘를 이게 아마 이게 마지막 단계예요. 얘를 화장을 되게 쫀쫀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 이렇게 기초가 끝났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그럼 저는 이제 영상 편집을 좀 하다가 잘 것 같아요. 안녕. 여러분, 지금은 아침 일곱 시 반이에요. 제가 한 시, 한 두 시쯤에 일어났는데 사실 제가 아홉 시쯤에 잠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밤에 야간에 잠을 새야 돼가지고 잠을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래서 배가 고파서 좀 누워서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님이 있는데 그 유튜버님이 인스타 라이브로 하시기에 그걸 좀 보다가 저는 지금 라면을 끓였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짜잔, 라면인데 스팸 넣었어요.
집에 먹을 반찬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진짜 배가 너무 고픈데 배고파 내가 아침까지 기다렸는데 뭘 먹어야 되나 냉장고를 찾다가 먹는 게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라면을 끓였습니다. 그럼 저는 얼른 라면을 먹고 나갈 준비를 해야겠어요. 저 지금 일어났어요. 지금 한 시 거의 다 돼가는데 늦었어요. 얼른 머리를 감고 화장은 못할 것 같고 얼른 준비를 하고 나가야겠어요. 음, 얼굴 부었어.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알바 가요. 오늘 너무 가기 싫었는데 아니 너무 길거리에서 <laughs> 촬영하기 너무 어색해가지고 이게 야간 알바가 진짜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빨리 그만두고 가야지. 밤낮이 바뀌니까 일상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저 지금 굉장히 화가 납니다. 지금 옷 젖은 거 보이세요? 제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김밥이랑 같이 육개장 국물을 먹으려고 했어요. 근데 여긴 숟가락이 없어요, 편의점에. 그래서 제가 손으로 들고 먹다가 놓친 거예요. 바닥에 다 흘려가지고 지금 옷에 다 묻고 저, 어, 막 지금 뒤었어요, 배를. 아, 저 지금 그거 닦냐고. 옷은 축축해 죽겠고 이거 봐요. 나 정말 짜증나. 지금 보여요? 나 지금 진짜 짜증나요. 나 지금 진짜. 나 지금 김밥만 먹고 있는 거 보여? 나 진짜 이것도 지금 먹기 싫어가지고 돈 내서 억지로 먹고 있어요. 아 진짜 뭐 나 어떡해. 이 보이죠? 여기 빨간색 기름. 아, 이거 그만 입어야 되나봐요 이제. 아 정말 짜증나네. 어쩔 수 없죠 뭐. 아 여러분, 앞으로 다들 국물 먹을 때 조심하세요. 저처럼 흘리지 마시고. 저 알바 끝나고 집 가고 있어요. 오늘은 버스가 안 와서 버스를 못 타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진짜. 나 집 가서 바로 잘 거야.
저는 그럼 얼른 집에 들어가서 씻고 잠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늦은 점심을 먹으려고 차렸어요. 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얼굴이 말이 아닙니다. 오, 점심에는 뭐 먹을 거냐면 엄마가 스테이크를 사왔어요. 그래서 제가 스테이크를 구웠답니다. 보이십니까? 새 덩어리를 구웠습니다. 맛있겠죠? 그럼 저는 얼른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 원래 다 익혀 먹는데 오늘은 미디엄으로 한번 익혀봤어요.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 음. 지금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냥 앉아서 시간만 빨리 가라 하고 있어요. 물건 정리도 마저 했고, 음, 저는 독일어 단어를 좀 외우다가 지금이 두 시 십오 분이거든요. 이따가 네 시쯤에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지금 얘기하는 건데, 아니 일상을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뭐 맨날 하루가 너무 똑같아가지고 진짜 어디 밖에 나가야 찍어야 되는데 아직은 좀 창피한 것 같아요. 카메라 들고 다니기가. 근데 뭐 익숙해지겠죠. 익숙해질 거예요. 그럼 저는 얼른 독일어 단어를 좀 외우다가 드라마도 볼 거예요. 다운받아 왔거든요. 그래서 하고 독일어 단어를 열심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지금 청소를 하고 바닥이 좀 말라야 돼서 밖에 나와 있어요. 음, 새 봐. 새 보여요? <laughs> 참새. 지금 오늘 야간에 진짜 추웠어요. 나 진짜 얼어 죽는 줄 알았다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근데 그것도 모르고 나는 너무 습-, 습하니까 안에 에어컨을 틀어놓은 거예요. 근데 에어컨 튼 것보다 밖에 더 추웠어 진짜. 그래서 그냥 안에만 있었어요. 오늘은 원래 밖에 나와서 막 밥도 먹고 드라마 보고 하는데 그냥 오늘은 안에만 있었어요. 어쩔 수 없으니까. 추운데 어떡해. 그래서 저는 저게 마르면 이제 지금이 한 다섯 시 십오 분 됐는데 끝나려면 한 두 시간 반 정도 남았어요. 음, 물건 채우고 드라마를 좀 보다가 그리고 저는 집에 가야겠어요. 그럼 저는 이따가 또 켤 수 있으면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